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2달 정도 바닷가에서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데 좋은 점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박동창 선생님의 맨발로 걸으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부도체의 신발을 신고 살아갈 뿐만 아니라 땅과의 접지가 차단된 고층 아파트에 거주하면서 끊임없이 몸 안에서 생성되는 활성산소들이 중화되지 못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 활성산소들은 몸 안을 돌며 성한 세포를 공격하여 각종 염증이 생기고 각각 다른 신체 부위에 각종 만성 질병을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질병들을 현대 문명병이라 지칭합니다. 첫째, 매일 맨발로 걸으면 근골격계 질환은 물론 비염 등 기타 질병이 치유됩니다. 일정 기간 맨발로 걷는 것을 중단하면 질병에 따라서 또다시 동질병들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매일 맨발로 걸으면 그러한 통증들이 다시 치유됩니다. 둘째, 맨발로 걸으면 위험하다 등 고정관념이 평생 우리의 뇌리에 박혀 있습니다. 이 고정관념을 벗어던지면 혁명이 시작됩니다. 셋째, 동의보감에 약을 써서 몸을 보호하는 약보보다 좋은 음식으로 원기를 보충하는 식보가 낫고 식보보다는 걷는 행보가 낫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상의 감기부터 암, 심혈관, 뇌질환, 고혈압, 당뇨, 아토피, 치매 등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싶다면 지금 당장 맨발 걷기를 시작하십시오. 맨발 걷기는 돈이 안 들고 부작용이 없는 최고의 자연치유요법입니다. 잠언 8장 11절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아멘. 마태복음 10장 16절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아멘.